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안녕. 여러분, 제 메이크업 영상을 보면은 분명 되게 자주 쓰는 것 같고 자주 등장을 해. 근데 뭔가 제가 각 잡고 얘기한 적은 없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뭔가 아 이거를 막 각 잡고 추천하면서 얘기하기엔 아 좀 너무 소소하지 않나, 뭔가 좀 짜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늘 떨어지면 재구매하고 다 쓰면 재구매하면서 제 화장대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제 화장대의 지박령이지만 막 제가 막 어필한 적은 없는 그런 제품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제가 막 어필했던 제품들도 있고 어쨌든 저의 항시 구비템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저처럼 신상 나왔다면 다 사는 애가, 이렇게 화장품이 많은 애가 떨어졌다고 다 썼다고 또 산다? 항상 재구매를 한다? 이거는 찐이라는 거지. 내가 화장품이 없어가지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늘 쓰기 때문에 항상 구비해두는 제품들. 첫 번째 제품은 쏘내추럴 매직 실러. 이 제품은 정말 쓴 지 십 년도 <laughs> 더 된 것 같은? 정확히 얼마나 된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거는 출시 직후부터 쓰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 아마 극초기 영상들 가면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후로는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 아 뭔가 영상 풀이 되게 길어지고 늘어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컷 편집할 때 그냥 잘라내버렸거나 뭐 이랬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저는 메이크업을 하는 날이다? 내가 화장을 했다? 이러면 단 한 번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말 항상 이 제품을 사용을 해왔어요. 왜냐면 제가 브로우가 정말 잘 지워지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눈썹이 좀 억세요. 그리고 짝재기로 나고 좀 총체적 난국이에요. 이래가지고 평소에 눈썹을 아예 새하얗게 탈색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숱을 아주 마구잡이로 뽑아버리거나 뒤에 이렇게 다 날려버리거나 원래 눈썹의 존재감을 제로로 만든 다음에 그냥 새로 그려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 그리잖아요? 그럼 이게 원래 내 애들이 아니잖아. 내 거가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엄청 잘 지워져요. 근데 얘를 이렇게 브로우 그려놓고 이 위에 살짝 발라서 이제 코팅을 해주잖아요? 그럼 정말 지속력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안 지워져요. 물론 이렇게 막 빛 받았을 때 이럴 때는 아주 살짝 코팅된 듯이 이 표면이 좀 미끈미끈 반짝반짝 이렇게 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런 느낌이 살짝 나긴 하지만 적당히 소량만 사용하면은 그런 느낌도 거의 없고, 무엇보다 남들은 그렇게 내 눈썹을 자세히 보지 않습니다. 눈썹 표면이 좀 매끈매끈하고 반짝거린다? 이런 거 관심 없어. 그것보다 내 눈썹이 지워졌을 때, 눈썹이 없어졌을 때 바로 알아차리죠, 남들은. 그래서 제가 정말 항시 구매하면서 항상 사용하는 제품인데, 브로우뿐만이 아니라 내가 아이라인이 잘 지워진다 이런 분들은 이 아이라인 끝부분 이런 데 살짝 스치듯이 발라주시거나 아니면 뭐 마스카라 잘 번진다 이런 분들은 또 마스카라 하고도 살짝 속눈썹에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어요. 좀 아쉬운 점은 이 브로우 부분이 조금 다소 길고 좀 유연하지 않은 그런 뻣뻣한 느낌이어가지고 컨트롤하기가 좀 사실 뭐 스치는 애라서 이게 막 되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뭔가 기왕이면은 보완이 됐으면 좋겠다. 근데 이런 brow sealer, brow top coat 이런 애들이 일본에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브랜드에서 되게 많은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 쏘내추럴 이 제품 나오기 전에 우리나라에 이런 sealer가 없으니까 일본 갈 때마다 브랜드별로 이거 막, 막 쟁여가지고 사와서 썼는데 쏘내추럴에서 나와서 엄청나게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어, 이제 드디어 이제 한국에도 이런 제품이 나오는구나, 이제 우후죽순 엄청 나오겠지 했는데 어, 한국 브랜드 중에서는 아무 데서도 이 경쟁 제품이 나오지 않고 있어가지고 쏘내추럴이 독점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정말 신기한 현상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혼자 독점하고 있는 화장품이 있다니. 다음 제품은 요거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세럼. 막 어필한 적 없는 그런 제품들 말한다더니 얘는 너무 많이 말하지 않았냐 싶으시죠? 제가 작년 일 년 동안 단일 제품으로는 가장 많이 공병을 낸 제품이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깡추템으로도 선정을 했던 제품이죠. 그리고 그거 말고도 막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진짜 엄청나게 언급 많이 하고 막 지분 있나 싶을 정도로 추천을 많이 했던, <laughs> 근데 그 추천할 때 그 텐션 자체가 너무 찐템인 게 티가 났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자주 보여드려가지고 설명을 또 하기가 조금 뭐한데, 얘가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타민C는 미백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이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화장품의 많고 많은 성분들 중에서 찐으로 이제 보여지는, 체감되는 효과가 가장 좋은 성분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치명적인 단점이 비싸. 그리고 사용감이 구려. 이게 순수 비타민C 성분 자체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노랗게 묻어나오고 막 찐덕이고 건조하고 자극적이고 사용기간마저 되게 졸렬해. <laughs> 근데 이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이십삼 세럼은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순수 비타민C가 이십삼 퍼센트 매우 고함량이 함유됐을 뿐 아니라 제형을 정말 잘 잡았어요. 물론 이 제품도 다른 그냥 일반 수분 에센스 이런 애들에 비해서는 사람마다 이제 막 건조하다, 찐덕인다, 뭐 갈변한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모든 화장품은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순수 비타민C는 이런 수분 앰플 아니면 비타민C 유도체 앰플 이런 다른 제품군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되고요. 그냥 그들만의 리그여야 한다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확실히 갈변하지 않고 제형이 유지가 되는 기간도 훨씬 길고요. 이렇게 고함량인데도 저자극이고 또 제형이 약간 오일 플러스 수분 느낌이라서 다른 비타민C 제품들처럼 막 그 쪼그라드는 건조함이 없어요. 그리고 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거 쓰고 피부톤이 균일해지는 효과를 굉장히 봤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요새 안색이 좀 요단강을 건넜다, 확 가버렸다, 칙칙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올영픽으로 이월 한 달 동안 만나보실 수 있는 이 더 비타민C 이십삼 세럼 더블 기획 세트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더블 기획 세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비타민C 세럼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 세럼이 쓰다 보면 엄청 팍팍 쓰게 되고 이게 효과가 보이니까 계속 꾸준히 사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만 할인돼서 나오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두 개 붙어서 더 저렴하게 나오는 게 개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번 기획 세트에는 이 미니어처 펩타이드 세럼이 증정이 돼요. 제가 담수언니 영상을 보다가 펩타이드가 그 다음 단계의 기능성이랑 만났을 때 시너지가 좋아진다 이러면서 이 제품을 추천을 해주길래 그거 보고 또 바로 냉큼 사서 <laughs> 사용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또 이렇게 기획 세트로 묶여서 나오는 걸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 펩타이드는 토너보다 좀 아주 살짝 점성이 있는 되게 watery한 제형이어가지고 세안한 직후에 사용해주기 좋아요. 그래서 이거 바르고 비타민 세럼을 발라주면 딱이겠죠? 그래서 이 제품의 자세한 프로모션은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 거기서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저는 이렇게 머리를 어둡게 하더라도 눈썹은 밝게 하는 편인데요. 눈썹이 뭐 진하거나 두껍거나 어둡거나 한 게 정말 너무너무 안 어울리기 때문에 브로우 카라를 꼭 사용을 해줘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시중에 나온 정말 많은 브로우 카라들 제가 그거 다 안 써봤겠어요, 여러분? 근데 제 마음속 일 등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케이트 쓰리디 브로우 카라. 정말 요 구구구 버전부터 구 버전 이러고 착실하게 써오고 있어요. 일단 브로우 카라들은 컬러를 이렇게 확실하게 입혀야 되기 때문에 텍스처 자체가 조금 꾸덕하고 무거운 텍스처들이 많아요. 그래서 바른 후에 너무 이렇게 thick해져가지고 눈썹이 한 올 한 올 두꺼워지고 떡해지기 쉬워요. 그리고 바를 때 좀 눈썹에만 안 묻고 이 눈썹 안에 살, 살에 엄청 묻는 애들도 많고 은근히 브로우 카라가 까다로운 제품군이거든요. 근데 얘는 텍스처가 정말 확연하게 가벼워가지고 여러 번 덧발라도 떡지지 않고 컬러링은 또 잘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컬러 자체도 저한테 딱 잘 맞고요. 이건 뭐 개인마다 다르니까 취향이나 머리 색깔에 따라서 원하는 컬러가 다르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케이트 브랜드가 롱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펜슬 아이라이너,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런 브로우 카라 정말 코덕이 아닌 이상 사람들이 굳이 막 신상 나왔다고 갑자기 막 벅차올라서 사러 가고 막 다양하게 써보고 싶어하고 이런 종류가 아닌 한 번 내가 썼을 때 잘 맞는다 이러면 그냥 정착하고 굳이 다른 제품 기웃기웃거리지 않고 쭉 똑같은 거 사용하는 좀 재구매율이 높은 그런 뭐랄까 메이크업계의 생필품 같은 제품군들 있잖아요. 뭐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브로우 이런 이런 애들을 기깔나게 뽑아놔요. 그래서 단종도 안 하고 계속 쭉 롱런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거 정말 아주 오랜만에 보는 제품이실 거예요. 반가우실 것 같은데 쓰리씨 아이 스위치 stuck 컬러.
정말 너무 오랜만에 보죠. 뭐 갑자기 얘가 언제적 제품이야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얘는 제가 메이크업을 할 때 정말 맨날 매일 쓰지는 않지만 글리터 제품 중에 가장 많이 사용을 했고 그리고 또 다 떨어지면 무조건 재구매하고 단종될까봐 호달달 떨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전에 이 제품 출시되고 막 흥할 때에는 이 stuck 컬러 말고 더블 노트가 인기가 제일 많았어요. 근데 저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줏대 있게 이 stuck 컬러 얘가 넘사로 예쁘다라고 <laughs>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뒤로도 수많은 liquid glitter들이 출시가 됐고 또 더 없어지고 또 요즘 슬슬 다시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얘 같은 색감에 이렇게 예쁘고 제 취향을 저격한 glitter는 안 나오더라고요. 물론 다른 스타일로 예쁜 glitter들 많거든요. 근데 얘는 비슷한 애가 없어요. 되게 독보적이에요. 정말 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여러분들이 liquid glitter 하고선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모든 제품들 전 컬러 다 있거든요? <laughs> 근데 흔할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 어쨌든 얘는 깔끔한 그린 펄에 오렌지 골드 펄 조합인데요. 멀리서 보면 전체적으로 약간 푸른 레몬빛도 돌아요. 여러 가지 컬러의 펄이 막 중구난방 섞인 그런 오팔 펄이 아니고 좀 특유의 컬러감이 돋보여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볼드한 육각 펄도 없이 좀 소금 펄 쫑쫑쫑한 그런 스타일인데 근데 굉장히 화려해 보여요. 저 오늘도 애교살에 이 stuck 발라준 거거든요. 얘 발색은 공식 홈피의 발색샷이 실제랑 되게 비슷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 참고해주시고요. 다른 애들 사이에 있어가지고 화려함이 좀 덜해 보이지만 실제로 썼을 때는 정말 딱 예쁩니다. 사실 이 liquid glitter들 유행이 지났었잖아요. 그리고 요새 다시 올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요즘은 워낙 단종을 잘 때리니까 얘네도 단종될까봐 항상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단종 안 시키고 팔고 있는 쓰리씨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로아르 언더 더 스타 팔레트. 진짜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그런 베이직한 제품인데 오늘 보니까 디자인도 상당히 베이직하네요. 얘는 우리 슈슈가 만든 애교살 유행의 선두주자 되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깡추템이었죠? 오늘 진짜 오래된 제품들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제가 정말 늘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아무튼 얘도 그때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무조건 재구매하고 또 여행 갈 때 이럴 때에도 그냥 무조건 항시 구비하는 되게 심플한 삼 구 팔레트인데 원래 나온 목적은 애교살 없는 사람들이 메이크업으로 애교살을 만들 때 쓰는 그런 팔레트예요. 그러고 보니까 애교살 메이크업 유행한 지 진짜 오래됐네요. 어쨌든 사실 얘는 애교살 만들 때도 좋지만 그냥 요 각 컬러들 하나하나가 너무 잘 뽑혔어요. 맨 앞에 요 제일 밝은 컬러는 원래는 이제 애교살 뽕 하고 이제 튀어나와 보이게끔 밝게 면을 채워주는 용도인데 얘가 하이라이터로도 되게 좋아요. 화려한 하이라이터 말고 이제 얼굴 꺼진 부분 채워주는 그런 용도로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애교살 그림자 만드는 용도로 나오는데 그냥 음영 섀도우로 써도 되고 또 노즈 쉐딩 하기에도 좋아요. 마지막 컬러는 삼각존에 정말 딱! 아니 이런 브라운 컬러가 되게 흔한 컬러 같지만 또 막상 삼각존에 올리면 생각보다 좀 어색하고 뜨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삼각존의 찰떡 컬러예요. 그래서 이 팔레트 자체가 너무 베이직하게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막 다른 섀도우들 하다가도 결국에는 얘까지 손이 가서 이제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는 여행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섀도우 팔레트 같은 거를 챙겨가도 팔레트 안에 있는 애들이 살짝 뭔가 아쉽고 모자랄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구성이 완벽하게 짜여진 팔레트들이 흔치 않아. 그래서 어떤 팔레트를 가져가든 얘를 꼭 서브로 가지고 갑니다. 저의 필수템. 단점이 하나 있다면 정말 아주 아주 유약하셔가지고 잘 깨집니다.
정말 아주 아주 유약하셔가지고.
그래서 깨질 때마다 또 사고 또 사고 있죠. 부자 되세요, 옥수수님. <laughs> 네, 끝입니다. 네, 이렇게 제 화장대 지박령 항시 구비템들. 물론 얘네 말고도 저는 원래 한번 이제 추천하면은 정말 징할 정도로 지겨울 정도로 같은 제품들 오래 쓰잖아요. 그래서 지박령 애들이 훨씬 더 많지만 진짜 베이직한 기초인 애들로 평소에 아, 얘는 내가 이렇게 잘 쓰고 있는데 좀 더 오버해서 추천할 수 있는데 못한 것 같은데? 이랬던 제품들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끝! 네, 영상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안나뷰!